안녕하세요. 저는 연세대학교, 성균관대학교, 중앙대학교 1차 합격한 뒤 최종적으로 중앙대학교 공공인재학부에 합격하게 된 박시은입니다. 저는 계속해서 대학 입시에 대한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고 학교에 대한 불만족도 가지고 있어서 편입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 물론 전에 다니던 학교가 서울 중위권이어서 그렇게 낮은 대학이거나 안 좋은 대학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저 개인적으로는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컸기 때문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가장 큰 게 슬럼프가 왔던 이유가 단어 공부량 때문이었는데, 제가 아무리 공부를 지금 많이 한다고 해도 한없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아, 이거 공부를 계속해도 될까라는 생각에 잠식되었던 것 같습니다. 10월, 11월 정도를 거의 공부를 못하다시피 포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제가 그 슬럼프가 왔던 시절에도 조금씩이라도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공부를 꾸준히 했기 때문에 너무 헤매지 않고 돌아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 모의고사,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를 봤을 때 등수 자체가는 괜찮게 나왔었어요. 그래서 아마 상위 5% 안에 등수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논리랑 어휘를 굉장히 못하는 학생이었어요. 이제 수업 시간에 논리 교수님께서 익명으로 너네 반에 어떤 학생이 등수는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 논리 점수가 거의 빵점이더라 이러면서 그런 식으로 공부하면은 좋은 대학 못 간다 이러면서 엄청 격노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다른 학생들은 누구였는지 모르셨겠지만 저 혼자서 찔려서 <laughs> 네, 저 논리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고 혼자 웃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. 체감 난이도가 가장 어려웠던 학교는 중앙대였습니다. 중앙대 합격해놓고 되게 아이러니한데, 그럼에도 저는 중앙대 시험을 볼 때 굉장히 당황스러웠었는데, 문법이랑 논리는 나름 평이했다고 생각했는데 논리랑 어휘에서 정말 처참히 무너졌습니다. 그럼에도 제가 합격을 했다는 건 아마 다들 어려우니까 다 똑같은 상황에 처했었으니까 저도 합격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, 그러니까 여기서 얻었던 교훈은 아무리 당장 내 눈앞에 있는 시험지가 너무 어렵고 체감 난이도가 높아 보여도 앉아있는 학생들이 다 그럴 거니까 당황하지 말고 풀 수 있는 문제 위주로 정확하게 풀어나가고 안 되는 건 나중으로 밀고 풀 수 있는 거에 시간을 쏟아라 라는 점을 배웠던 것 같고요. 저는 한양대가 정말 안 맞았던 학교였는데, 한양대가 한 지문이 굉장히 긴데 그 한 지문에 문제 딱 하나밖에 없어서 다른 학교에 비해서 문제를 푸는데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학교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독해가 굉장히 오래 걸리는 학생으로서 저랑은 정말 안 맞는 학교에서 시간 안배를 잘 할 수 있는 학생들이 이제 한양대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편입이 워낙 악명이 높다 보니까 떨어질 거부터 걱정을 하고 많이 고민을 하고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제가 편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일단 영어 공부잖아요. 영어 공부는 지금 공부를 해놓으면 어떻게든 나중에 살아갈 때 긍정적으로 쓰일 거라 생각했고, 또한 대학 입시라는 거는 정말 지금 20대, 지금 대학을 다니고 있는 지금만이 할 수 있는 선택이 편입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싶다고 생각을 들고 망설이고 있는데 지금 놓쳐서 안 하게 되면 결국 나중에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갔을 때 다시는 선택할 수 없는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것 자체로 의미가 있다 생각해서 돌아보지 않고 도전했던 것 같습니다.